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새로운 생존자인 인형사 능력이 공개되었습니다. 어떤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. 어떤 느낌인지 어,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외적 특성이에요. 얘가 루이라는 이 목각 인형으로 변신을 하는데요. 얘가 스킬을 사용하자마자 영 점 오 데미지를 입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영 점 오 데미지를 입었고, 루이인 상태에서 한 대를 그 루이 변신 중일 때는 데미지 일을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변신은 지속시간 팔 초가 지나거나 공격이 맞으면 풀리는데, 그러니까 루이로 이제 변신을 하게 되면은 영 점 오 딜, 여기 보면은 살짝 까져 있는 거 보이시죠? 데미지 일이 반피라고 하면은 그의 반이 변신을 하는 순간 그 깎이게 되는 거고요. 지금 변신하자마자 여기 반이 돼 있고, 이 변신 목각 인형이 됐을 때 팔 초 동안 이런 식으로 초록 색깔 이 게이지가 생기는데, 이때 맞으면은 이 데미지 일을 막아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은 팔 초 동안은 뭐 평타 기반인 감시자들한테는 거의 뭐 팔 초 동안은 무적이다, 아니면 때리든지 존재감 쌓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, 압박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약간의 그 단점이라면은 영 점 오 딜, 변신을 하자마자 영 점 오 딜을 먹는다는 거, 그게 조금 음, 아쉬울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얘 감시자가 눈깔 만류가 찍혀 있죠. 그래가지고 지금 영 점 오 딜인데 만류를 맞으면은 일 점 오 딜이 됩니다. 이 말은 즉슨 뭐냐, 아까 전에 말씀해드린 것처럼 이게 한 대 피 일을 막아준다고 했죠. 그렇기 때문에 변신할 때 영 점 오 딜, 그 다음에 평타 그 만류 데미지가 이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 점 오 딜이어야 되는데 인형사 루이로 변신한 순간 일 딜을 막아주기 때문에 일 점 오 딜이 지금 들어왔다고, 어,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루이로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되면은 무적이라는 스킬을 쓸 수 있는데, 잠깐 동안 이렇게 무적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무적 시간 동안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방금 보신 것처럼 움직이면서 되는 게 아니라 고개를 까딱 하고 이제 무적이 되는 거야. 약간 금광불개 느낌스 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 금강불개예요, 금강불개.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외적 특성을 보게 되면은 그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이동 속도가 팔 퍼센트씩 버프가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루이로 변신을 했잖아요. 그러면 얘가 영 점 오 딜, 루이로 변신하는 순간 영 점 오 딜을 받는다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동속도 버프를 받아가지고 이동속도가 팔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루이로 하면서 보게 되면은 여기 그림자를 먼저 갔죠. 한 발짝, 두 발짝, 세 발짝, 한 세 발짝 정도? 아, 한 발자국? 한 발자국 정도 더 간다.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인형사가 이게 진짜 독특한 캐릭인 게, 이게 랭킹전이나 일반 게임에서도 이제 설명 잘 안 읽고 들어오는 생존자들, 뉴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게, 인형사는 다른 생존자한테 치료를 못 받아요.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행운아 시점에서였었나요 방금? 행운아 시점에서는 안 보이죠? 지금 치료 버튼이 안 보이죠? 미친, 님 왜 치료 안 됨? 나 렉임? 막 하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임. 그래서 큐튜브를 항상 꼭 봐야 된다. 근데 여기서 시점이 행운아에서 반대로 가니까 이렇게 치료 버튼이 뜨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다른 생존자한테 이제 치료를 못 받는 캐릭터예요, 얘가. 그런데 그러면은 뭐 어떡해요? 데미지 먹으면 뒤져요? 할 수 있는데, 인형사가 이제 다른 생존자를 치료할 때는 치료 속도 이제 삼십 퍼센트가 디버프가 먹습니다. 여기 삼십 퍼센트 인데, 그리고 이제 인형사가 다른 생존자를 치료하면은 인형사 자신도 영 점 오 딜이 회복이 돼요. 그리고 인형사가 치료한 생존자 같은 경우는 다음 치료받는 속도가 이십 퍼센트 디버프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참 뭔가 버프가 조금 더 돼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이런 식으로 회복이 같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. 영 점 오 딜이. 그러면은 루이로 한번 변할 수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인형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료를 다 했는데도 반피에서 지금 약간 잘 보게 되면 여기 영 점 오가 남아있죠. 찔끔 남아있잖아, 아래가. 이게 영 점 오 딜씩만 치료가 가능합니다. 그래가지고 일 딜을 이제 다 전부 다 이제 치료하려면은 요 아래쪽에 보이는 이십일 점 삼사 초가 어, 소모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좀 신박한 능력을 가지고 온, 어, 생존자예요. 얘가 어떤 식으로 쓰일지 모르겠네요, 진짜. 감이 안 와. 대충 캐릭터 보게 되면은 어, 얘 쓸만하다, 얘 구리다, 약간 이런 감이 오는데 오인격을 오래 했다 보니까 어, 얘는 이 짓을 하려고 굳이? 이거 같은 경우도 감시자가 애초에 그냥 뒤 삼백육십 도 돌아버리면 그만이고. 아, 공포 맞아도 이거 일, 이 점 오지만 이제 루이 변신했을 땐 일 딜 막아주니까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. 그거 보여주는 거네요. <clears throat> 음. 아, 이런 느낌으로. 그래가지고 얘가 구출이랑 치, 그 어그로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그런 평가를 받긴 하거든요. 근데 조각가나 봉봉 이런 애들한테는 안 되겠다. 어렵겠다. 이렇게 보면은 막 와 만능이다 이럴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많은 데이터를 쌓았죠 지금. 어, 얘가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좀 세련된 캐릭터긴 한데, 음, 조향사 유저들이나 교수 유저들이 자기 것들 버리고 루이로 갈아탈 정도의 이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냐 하면은, 음, 골상처럼 약간 파, 파괴력이 넘치는 그런 모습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뭐 인게임 들어가보고 일 대일 해보고 좀 봐야 되니까요. 어, 그리고 평가라는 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어떤 느낌이신지 여러분들도 댓글로 한마디씩 남겨주시면은, 어, 좋을 것 같고요. 내일 테스트 서버에서 이 인형사, 어, 할 수 있게 되면은 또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은 큐바리!